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지금 아무도 안 들어오셨어요.
아무도 안 들어왔습니까?
네.
그렇군요.
우리 지금 딸 집에 가고 있습니다. 수요일 날도 딸 집에 갔다 왔죠. 딸이 다리를 좀 많이 다쳤어요. 신호등에서 넘어져가지고 좀 다쳐가지고 우리가 갔다 왔습니다. 자, 길을 보세요. 와, 아주 구름이 멋있어요. 구름이.
한여름 구름입니다.
네.
네.
사진을 찍을 게 구름밖에 없어. 구름 길하고.
영종도의 구름.
거의 다 왔습니다. 이제 여기가 영종도입니다. 영종도.
영종교.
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.
지금 밖에 나와서 다니시는 분도 별로 없는 것 같아.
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.
다 더워가지고 다 집에 계실 거예요 아마. 어서 오세요. 한번 어서 오십시오. 날씨가 아주 청명하죠? 근데 더워요.
<laughs>
<laughs> 엄청 덥습니다. 저희는 지금 우리 딸 집에 가고 있습니다. 하늘이 너무 좋아서 구름이 너무 멋있어요 지금. 어쩜 이렇게, 와, 구름 보세요. 구름. 하늘을 보면 무슨 소리죠?
모르겠네요.
뭐 바다를 보고 있는 느낌? 그런 느낌이 들어요.
뭐가 왔나?
전 개인적으로 그 하늘을 굉장히 좋아해요. 하늘을. 왜 이렇게 하늘이 좋은지 몰라. 나이 들수록 더 그런 것 같아. 네, 지금 이 방송은 에젤TV 에젤입니다. 잘 들리십니까? 마이크도 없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. 딸 집에 다 와가고 있습니다. 이번 주는 두 번 온 것 같아요. 그냥 나가셨네 또 두 분이. 하늘도 좋고 이 더위 때문에
오빠 내일 만날 수 있나요?
아마 팬미팅이 조금 더 늦어질 것 같아요. 황영웅님. 그죠?
그런 것 같아요.
네, 더위가 가기 전에 우리 만나기로 했는데 글쎄요. 9월 달도 더울 것 같아요. 9월 달도 많이 더울 것 같고 그래서 10월쯤에 팬미팅을 아마 할 것 같습니다.
10월달 하면 좋죠. 뭐 날씨도 선선하고. 지금 이렇게 갑시다.
네, 고고고.
고고고. 파란불입니다. 파란불일 때는 가차없이 가줘야 합니다.
바람불이네요.
네.
뒤에서 빵빵도 안 오네.
인생도 마찬가지죠. 예, 빨간불이 내 인생 앞에 빨간불이 켜지면 어떻게 할 수 없이 서야지 뭐. 그죠?
뒤에서 빵도 안 오네.
지금 인생에 빨간불이 켜지신 분들 혹시 계실 수도 있어요.
나 딸이네.
근데 그때는 어떻게 할 수 없더라고요.
전방에 야생동물 출현 지역입니다.
그냥 묵묵히 기다리는 수밖에. 파란불이 올 때까지. 예, 터널 지나듯이.
전방에 낙석 주의 구간입니다.
요즘 너무 이 더위만큼이나 다들 생활들이 답답하신 분들이 주변에 많은 것 같더라고요. 그래도 세상은 굴러갑니다.
그러면 언제나 굴러가는 거죠.
네, 세상은 굴러가고, 예, 내가 없으면 이 세상 멈출 것 같은데 그렇지도 않아. 내가 없어도 이 세상은 굴러가. 뭐 예를 들어서 어디 회사에서도 뭐 내가 없으면 이 회사 안 굴러갈 것 같죠?
잘 굴러가요.
이 회사 잘 굴러가요. 교회에서도 내가 뭐 맡은 중책이 있었어. 예를 들어서. 예, 저는 예전에 지휘를 했다 그랬잖아요. 그럼 내가 안 하면 큰일 날 것 같았거든요. 근데 아니야. 다 굴러가. 다른 사람이 와서 더 잘해. 네. 다 굴러갑니다. 그러니까 식구들 중에서도 누가 먼저 하늘나라를 가도 다 산 사람은 살게 돼 있고 굴러가는 건 다 굴러가요. 인생 그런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 황영웅 가수님 노래 참 좋은 거 많잖아요. 빈지게 고고 파란불입니다.
고고 고고.
네. 에. 붓 내가 오늘도 올렸지만 붓도 너무 좋아. 세월 베고 길게 놓은 구름 한 조각 그것도 좋고. 아, 꽃비.
꽃비 좋죠.
아, 꽃비 내린 공길 따라 우리 영매 편히 가소서. 노래 너무 좋아. 다 좋아. 신곡 해바라기도 좋고요. 그죠? 어서 오십시오. 지나가시는 분들 이 방송이 무엇이냐? <laughs> 심심하신 분들 들어오시는 방송입니다. 네, 에젤TV의 에젤이라고 합니다. 저는 여러분들의 시다발이 되겠습니다. 에젤이라는 뜻은 부산 사투리로 시다발이, 우리나라 말로 해석을 하면 돕는 배필, 도와주는 자. 네.
이 닉네임을 참 어떻게 보면 잘 지은 것 같은데 참 잘못 진 것 같기도 해.
또 왜 그래?
왜냐? 맨날 도와주러 가잖아 이렇게.
<laughs> 그래서 도와주러 가는구만.
도와주는 일이 많이 생기네.
그게 좋은 일이지.
그게 좋습니까?
그래.
아, 네, 그렇군요.
돕는 대표, 돕는자.
여기가 영종도입니다. 영종도. 영종 신도시. 다리 건널 때 돈 주고 건너는 곳입니다.
중구 중산동.
딸 집에 오느라고 왔어요. 매주 옵니다. 매주 금요일이면 이렇게 어김없이 와서 아이들과 같이 지내고 저기 보이는 다이소를 또 아이들과 같이 즐겨가죠. 네. 저기 저기 멀리 보이는 킹 식자재 마트도 갑니다.
오늘 안 가죠?
오늘은 안 갑니다. 가서 오늘은 어제 김밥을 제가 쌌었는데 얘네들도 김밥을 좀 싸주려고 합니다. 지금 시간은 2시 39분입니다. 자, 이렇게 남편하고 같이 가고 있습니다. 할아버지 안녕하세요. 네.
안녕하세요.
네, 그렇군요. 많이 또 들어왔다 또 나가시네. 자, 저 에젤은 여기 있습니다.
재미가 없는 모양이야.
네.
나가는 우리.
안녕하세요. 어서 오세요. 갑자기 들어오신 분들 <laughs> 더위에 어떻게 지내시고 계십니까? 많이 더워요. 에어컨을 틀었는데도 차 안이 이렇게 덥습니다. 햇빛이 짱짱하게 들어오니까. 그냥 수다 떨려고 틀었어요. 오랜만에. 매일 짤 영상만 올리고 그러다가 긴 영상도 또 하나 올렸거든요. 긴 영상도 들어가서 시청해 주십시오. 여러분들의 사랑과 여러분들의 관심으로 제가 무럭무럭 자라고 있습니다. 네, 에젤TV가.
에젤TV가.
아, 좋아요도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는 사랑이고 관심이고 기쁨입니다.
<laughs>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네, 제가 실시간 방송은 길게 안 해요. 갑자기 또 이걸 또 번개팅을 또 갑자기 해가지고 갑자기 예고 없이 해요. 저는 실시간 방송을 예고 없이 하기 때문에 또 우리 남편이랑 같이 이렇게 가는 거를 여러분들과 같이 나누고 싶어서. 할아버지예요, 할아버지. 할아버지와 할머니, 할비, 할미. 네. 뭐 근데 요새는 80 넘어야 할비 할미지 뭐, 그죠? 우린 80도 안 됐잖아 아직, 그죠?
그렇죠. 그렇죠.
응, 그럼. 예, 아직도 멀었어요.
아,
90은 먹어요. 그리고 96세나 돼야 또 이제 호상이다 그런다니까 아직 멀었죠? 네.
90은 돼야 할아버지고.
그렇죠? 예, 90은 돼야 할아버지. 우리 남편은 이제 70 간 넘었나? 그래야 되겠죠?
예.
나이를 줄여. 팍팍 줄여. 아주 나이를 팍팍 줄여버려.
이 아저씨 안 가네.
어제 아저씨가 안 가십니까?
<laughs>
자, 보세요. 앞차가 안 가시네요. 네, 좌회전입니다.
직자가 떨어졌는데 직자 일단 안 가고.
여러분들 날씨가 더운데 더위 주의하세요.
건강이 최고입니다.
더위를 잡수시면 큰일 납니다. 좋은 거 많이 드시고 시원하게 이열치열로 너무 또 덥다고 찬 것만 드시지 마시고 더운 거를 조절해서 이렇게 잘 드시면서 이 더위를 잘 나시기 바라겠습니다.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인사해 주세요. 네, 운전 중이라서 이제 들어가겠습니다. 여기까지 해드립니다. 뭐예요? 제가 장착 젊게 놀아야지. 거긴 어디요? 함철수 동탄? <laughs> 아닙니다. 여기는 영종도요.
예.
영종도. <laughs> 영종도입니다. 네. 철수님 들어와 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런데 제가 퇴장을 하겠습니다. 예. 제 채널은 에젤TV를 갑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들의 사랑이고 관심입니다. 항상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
예.